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십육 일 대통령에 당선되면 설계 비용도 다 들어갔고 건설도 시작됐다가 중단된 원자력발전소는 다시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윤 후보는 서울 여의도 당사에서 가진 국민일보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은 재검토할 것이라면서도 그러나 재검토를 한다고 해서 원전을 신규로 막 계획하고 그런 것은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에 따라 윤 후보가 대선에서 승리할 경우 건설이 중단된 경북 울진의 신한울 삼, 사호기의 건설 재개가 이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십 일 한국전력 등 일곱 개 발전 공기업이 탄소중립 비전을 선포하는 자리에서 원전 없는 탄소중립은 불가능하다라고 작심 비판했습니다. 반 전 총장은 이날 오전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빛가람 국제전력기술 엑스포 개막식의 기조연설자로 참석해 탄소중립위원회는 원전을 사실상 배제한 탄소중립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다며 재생에너지 비율을 칠십 점 팔 퍼센트로 높인다는 계획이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국내 지형적 조건과 기후 환경을 감안할 때 불가능하다고 지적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최근 프랑스에 이어 영국도 탄소중립 이공오공의 핵심 대책으로 원전을 늘리기로 했고 중국은 앞으로 십오 년간 백오십 기의 원전을 건설하겠다고 한다며 원전을 축소하려던 나라들이 방향을 바꾸고 있는 것은 원전 없는 탄소중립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인정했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